자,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말이야, 기본적으로 그냥 숫자 넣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항은 바로 전항에서 앞에 항을 빼겠다는 뜻이잖아. 그죠? 맞습니까? 그럼 하는 거죠. 뭐. 그거의 절대값을 하겠다. 자, 한번 선생님이랑 한번 해보자. 초항이 육이었고요. 두 번째 항이 일이었습니다. 그죠? 한번 규칙이 어느 정도까지 규칙이 있는지 찾아보죠. 뭐. 괜찮습니까? 자, 한번 해보죠. 자, 그럼 요 차이, 차이의 절대값이다. 그럼 오죠, 오. 이해가 돼요? 예, 다음 항은 얘랑 차이의 절대값이니까 사. 그 다음 일. 이해가 돼요? 차이. 그 다음에 삼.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일. 그 다음에 삼. 어, 규칙이 좀 여기서 보이네요. 다시. 요 차이가 오잖아요. 오. 지금 이 차이가 얼마입니까? 라고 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절대값은 음수는 안 쓰겠다는 얘기니까. 그러니까 여긴 오 쓰고, 다음 항은 사 쓰고, 그 다음 항은 일, 그 다음 항은 삼, 그 다음 항은 이, 일. 아이고, 이거 삼이 아니네요. 그죠? 여긴 얼마가 되죠? 규칙을 좀 더 봐야 되겠네요. 일. 괜찮습니까? 그 차이, 차이. 그럼 얘는 영. 그 다음 일. 그죠? 얘랑 얘랑 차이니까. 그 다음에 일. 그죠? 그 다음 영. 그 다음 일. 일. 영. 어, 이런 식이네. 알겠다. 이제 여기서 규칙이 있다. 여기서. 그죠? 괜찮습니까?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자, 봐봐. 규칙은 왠지 만들기 나름인데. 자, 봐봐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그냥 따라가다가 여기까지 갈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일일영 이렇게 할까요? 그 다음 일일영, 일일영. 아, 계속 일일영이 되겠다. 그죠? 이해가 돼요? 그럼 몇 항까지 합이 삼십이가 되냐고 물어보는 그런 문제네. 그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항까지는 규칙이 없으니까 이건 따로 더합시다. 괜찮나요? 자, 얼마인지 한번 그래도 계산을 좀 하면 십, 맞죠? 이십이네요. 예, 여긴 합이 이십이에요. 그럼 십만 더하면 돼, 십만. 그죠? 여기가 몇 번째 항이었다고? 일곱 번째 항이었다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그럼 얘가 여덟 번째 항인데, 그냥 선생님 팔만 쓸게요. 팔, 구, 십 이렇게 되는데. 자, 지금 여기가 이십이니까 십. 예, 이런 게 몇 번 더 해야 된다고? 다섯 번. 그렇죠. 그래야지 이제 나머지 십이 채워져서 삼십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맞습니까? 자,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뭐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럼 이십, 이십일, 이십이 여기까지다. 여기까지 됐다고 쳐보자. 자, 그럼 봐봐. 이십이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요것도 역시 일, 일, 영이에요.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어때요? 합이 십이 더해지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십이 더해지니까 어때요? 삼십이가 딱 맞잖아. 그죠? 그러면 어, 몇 항까지 합이 삼십이가 맨 처음에 나오는 항은 이십일 항이죠. 이십일 항. 이십일 항까지 합이 얼마가 된다고요? 삼십이가 된다고. 하지만 이십이 항까지 합도 삼십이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 m이 될 수 있는 것을 더하세요. 그랬으니까 사십삼, 예, 사 번이 답이 된다는 거야. 자, 다시 한 번만 선생님 강조 하나만 할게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그냥 하는 겁니다. 일 항이 뭐지, 이 항이 뭐지, 삼 항이 뭐지, 사 항이 뭐지 하다 보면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는 포인트를 보게 될 거라고. 이해가 됐습니까?